자, 이번 동영상은 어떻게 하면 수학 점수를 잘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려고 해. 그래서 이제 오해하지 말아야 될 점은 그냥 수학 점수만을 잘 얻는 방법이 아니야. 그러니까 뭐 쪽집게를 통해서 뭘 하고 이런 벼락치기 이런 얘기가 아니라 공부라는 걸 제대로 해서 수학 점수를 잘 얻는 방식을 얘기하는 거야. 실제로는 다른 과목에도 많이 지금 하는 얘기가 적용이 될 수가 있어. 이 얘기는 적어도 수학 공부에 관한 한 어느 학년이든지 이 방식을 적용할 수가 있어. 뭐 초1 이럴 때에는 별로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적어도 고학년, 5, 6학년, 중학교, 고등학교, 쌤이 보기엔 대학교 이상에서도 그럴 것 같고, 지금 대학 수학은 안 해봤지만, 자, 여기 이렇게 네 단어가 적혀 있지. 다섯 단어인가? 수학 공부를 잘하는 제일 첫 번째는 개념과 공식을 정확히 정리하고 암기하고 있는 거예요. 대부분 경우에 인강이든 뭐든 이거 아주 소홀히 하거든. 대충 듣고 개념, 공식은 후다닥 빨리 뭔 말인가도 모르고 그냥 암기만 해. 증명 같은 거 안 하고. 그 공식이 나오는 이유가 있어. 거기까지 알아야 되는데 그거 안 해. 물론 몰라도 그냥 외고만 있어도 문제는 잘 풀고 서울대 갈 만큼 돼. 쌤도 그랬었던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. 근데 지금 가르쳐 보니까 그냥 외는 게 아니라 증명까지 할 수 있게 외는 게 훨씬 더 부드럽고 더 점수가 잘 나와. 물론 나는 서울대 갈 거 아닌데요. 그러면 뭐 또 할 말이 조금 없어지기는 해. 근데 쌤은 기본적으로 최대한 잘해서 수학 100점 받고 1등급 받는 걸 생각을 하니까 그냥 7, 80점 받겠다 그러면 증명 몰라도 큰 문제 없을 수 있어. 큰 문제가 아니라 전혀 문제 없어. 열심히 왜. 근데 개념, 분명히 개념 철저하게 이해해야 돼. 알겠지? 근데 1등급 100점을 바란다면 당연히 누구나 개념 철저히 이해하는 거, 누군가한테 설명할 수 있는 것만큼은 당연하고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되고, 공식, 수학 1등급 100점 받고 싶을 때에는 공식을 증명까지 할 수 있게 다 공부하고 그러고 암기해야 된다. 사실 이걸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. 많은 경우에 공부할 때 이것 따로고 문제풀이 따로 놀아. 이건 뭔가 배웠고, 물론 공식은 좀 쓰이는 것 같은데 그냥 문제는 또 그냥 또 푸는 연습을 따로 해야 되는 것처럼 느낀단 말이야. 그렇지 않아.
가만히 한번 생각해봐. 여러분이 이미 풀 수 있는 문제들 잘 한번 분석해보라고. 못 푸는 문제들도 지금 쌤이 말하는 기준으로 분석해보면 돼. 다 이거 물어봐. 모든 문제들이 이런 개념 배웠지? 그 단원에서 또 다른 단원에서 이런 공식 배웠지? 그거 정확히 알고 있어? 쓸 수 있어? 여기 지금 문제 속에 이렇게 숨겨져 있는데 그거 들어있는 거 알 수 있어? 이거 물어봐. 그게 다야. 다란 얘기가 좀 너무 그럴지 모르겠지만 쌤이 보기에 10문제 중에 9문제 어렵다고 하는 문제들마저도 그런 식으로 하면 돼. 그게 바로 이제 이거야. 접근법. 뭐냐면 개념을 철저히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을 만큼 공식을 열심히 외고 가능하면 하여튼 뭐 100점 이런 거 받고 싶다면 1등급 받고 싶다면 증명까지 할 수 있도록 공식을 암기한 다음에 문제를 바라보면서 이 접근법이 바로 그 얘기야. 문제를 보면서 내가 배운 것 중에 어떤 거 이용하는 걸까? 개념 공식 이 판단을 하는 거예요. 특히 그냥 막 접근하는 게 아니라 항상 구하는 거 분석. 이 접근법은 구하는 게 뭔지 이 판단을 먼저 하는 거예요. 수학 문제에서. 구하는 게 이거다. 그러면 이거를 구하기 위해서 뭐만 있으면 바로 이게 나올까? 그 판단을 해보는 거라고. 그럼 그 뭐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. 또 그 뭐만 구하면 된다면 그 뭐를 구하려면 또 어떤 게 있으면 될까? 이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꼬리에 꼬리를 물고. 이게 쌤이 얘기하는 접근법이에요. 어려운 문제, 진짜 어렵다고 여기는 문제 10문제 중에 9문제는 이걸로 다 풀려. 유형 연습이 아니야, 수학이. 지금 공부 좀 하는 학생들은 유형 연습인데 그렇게 생각하고 해도 돼. 그 학생들 경우에는. 근데 그렇지 않다. 결국 나중에 보면 유형 연습과 비슷한 느낌, 근데 유형 연습이 아니라는 걸 공부를 제대로 하면 알 수 있어. 어찌 본다면 겉모습만 보면 유형 연습처럼 보여, 수학이. 그래서 그냥 웬만큼 잘 나오는데 항상 힘들 거야, 그 학생들은 공부할 때. 그래서 안 풀어본 문제가 나올까 봐 맨날 새로운 책들을 풀어보고 막 이 문제 저 문제 엄청나게 많이 풀어. 하지만 맨날 두려워. 안 푼 문제가 나올까 봐. 그게 아니야, 수학은. 딱 요거야. 개념 공식을 통해서 접근하는 거. 오케이? 그래서 구하는 거를 뭔지 분석해보고 그거를 구하려면 뭐만 있으면 되는지, 그 뭐만 구하면 되는, 그 뭐를 구하려면 또 어떤 게 있으면 되는지, 그 어떤 걸 구하면 되는지. 그 판단들이 쭉 섰을 때 이제 힌트를 보면서 문제 설명이 있잖아. 요 어떤 개념, 어떤 공식이 쓰였나를 판단하는 거야.
끝이야. 문제 푸는 거야. 그럼 문제를 풀면 수학 점수가 잘 나오나? 그렇지 않지. 어떤 학생들은 어려운 문제도 잘 푸는 편인데 점수는 잘 안 나올 때가 많아. 왜 그럴까? 시험 시간은 정해져 있거든. 그치? 내신 중학교면 45분, 고등이면 50분, 그리고 수능 시험에서는 100분 정해져 있거든. 그 시간에 풀 수 있게 훈련이 돼야 돼. 그러니까 이 개념 공식과 접근법을 통해 수학 문제를 푼다고 해도 그게 만약에 그냥 정말 어려운 문제가 아닌 나름 좀 어렵나 이런 느낌의 문제를 한 문제를 20분 만에 풀었다? 꽝이야. 그러면. 내신 시험이든 나중에 대학 시험, 수능이든 그런 식으로 풀었다가는 점수가 안 나와. 평소에 실력이 좋은데. 그래서 이제 할 일이 바로 뭐냐? 복습인 거야. 복습이 그날 한 거를 그날 한번 풀어본다. 그리고 시험 기간이 되면 그때 풀어본다. 이게 복습이 아니야. 복습은 이 한자로 다시 복자인데 몇 번이고 다시 하는 거야. 하루에도 몇 번 할 수도 있어. 진짜 어려운 문제면. 아니면 그 문제를 매일매일 풀 수도 있는 거야. 오늘 풀고 내일 풀고 이렇게. 이게 복습인 거지. 그날 배운 거, 특히 틀린 거를 그날 밤에 한번 풀고 자고 시험 때 풀어요. 복습의 아주 아주 일부분에 해당하지. 그리고 중학교는 조금 그게 통해. 고등서는 안 통해. 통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. 머리 진짜 좋은 사람. 근데 쌤 경우에도 그게 안 통했어. 복습은 여튼 안 까먹게 하는 거야. 그래서 몇 번을 봐야 될지 몰라. 본인이 진짜 다 확실히 알아. 자신 있게 풀어. 설명 줄줄줄 할 수 있어. 이럴 때까지 복습하는 거야. 그리고 그 뒤에도 또 시간 지나면은 웬 건 아닌데 생각의 흐름이 좀 막힐 수가 있거든. 마치 사람의 혈관도 오랫동안 살아오면 지방이 끼고 좀 막히잖아. 그러면 이제 그것들이 청소해주는 방법, 뭐 혈관 속에 무슨 뭘 넣는 건 아니지만 직접 물리적으로 뭐 어떤 좋은 식품이나 아니면 약을 먹어서 혈관 청소가 되게 하잖아. 그런 것처럼 잘 풀어진 것 같아도 또 나중에 좀 헷갈릴 수 있고 빠르게 못 풀 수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지나면 또 복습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찾아야 되는 거지. 그거는 쌤이 다른 영상에서 이제 복습의 기술이란 말로 그 제목으로 이 복습하는 방법을 얘기해 놓은 게 있어. 여기까지 잘 이해되지? 그 다음 중요한 게 이거야. 아니 어쩌면 이 세 개를 통틀어서 항상 이게 있어야 돼. 이거 할 때에도 이거 할 때에도 이거 할 때에도 요게 필요한 거야. 특히 요거 두 개 할 때에는 개념 공식 암기 이해하고 복습을 할 때에는 성실성 아주 중요해. 꾸준히 매일매일, 방금 이미 복습 얘기할 때 했지만 꾸준히 해나가야 돼.
어느 날 몽땅 몰아서 한 5시간 수학 공부하고 일주일 내내 안 하다가 또 수학 공부하고. 효과가 전혀 없진 않지만 기대했던 효과가 나타나지가 않아. 차라리 하루에 1시간씩 매일매일 하는 게 훨씬 중요해. 아주 아주 중요해. 성실성. 수학은 매일매일 해야 되고 중등이라면 정해진 시간은 없는데 기본 중등이라면 중1 때에는 최소 하루에 1시간 반, 많으면 2시간 정도 하면 좋지. 여하튼 중1, 2 때, 중2 되면은 2시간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 하루에. 학원 가서 배운 거나 과외하면서 배운 거, 그거는 공부한 게 아니, 내 공부가 아니야. 그거 빼고 2시간, 1시간 반 얘기하는 거지. 그리고 중3 때부터는 매일매일 3시간 정도씩, 고등학교도 최저야, 최저. 고등학생이 됐을 때 수학 공부 하루에 3시간은 최저. 그 이상 하란 뜻인 거야. 그 시간을 더 내서 4시간, 5시간을 할 수도 있어. 여하튼 매일매일 그렇게 성실하게 얘들을 해나가면 돼. 그러면 점수가 시험 보기 전에 이미 본인이 느껴. 왜? 복습을 여러 번 하고 있으면서 문제가 풀리는 걸 알 수 있거든. 설명이 줄줄줄 되거든. 내가 어느 부분이 막혀서 어떤 생각이 안 떠올라서 문제가 안 풀렸나까지 알 수 있거든. 그러면 자신감이 붙어. 그리고 재미있게도 새로운 단원 공부를 해도 점점점 빨리 이해가 돼. 아직 시험을 치르지 않았는데. 그리고 이제 시험을 보게 되면 점수가 확 나오는 걸 알 수 있어. 아주 빠르게 풀 수 있어. 이게 다야. 그럼 또 자신감이 붙으면 이 과정을 또 좀 더 열심히 하겠지. 그럼 또 잘 나오는 거야. 그래서 끝내 90 몇 점, 100점. 고등학생이라면 1등급이 나오는 거지. 이게 다야, 수학 공부. 알겠지? 무슨 얘기인지? 이것만 잘 지키면서 하면 된다. 끝.